이십일 세기 들어 각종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시간과 국경을 뛰어넘는 교류가 활발해지면서 세계는 글로벌 시대로 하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에도 수많은 외국인들이 거주하고 있고 외국에도 수많은 한국인들이 거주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좁힐 수 없는 것이 하나 있으니 그건 바로 각 나라마다 존재하는 생활 환경과 문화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영국인들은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민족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막강한 해군력을 바탕으로 대영제국의 유니온 잭은 전 세계를 누볐고 십팔 세기 산업혁명을 이끌었죠. 또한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의 지원 자리를 내주기 전까지 영국은 군사, 산업, 과학기술 등에서 세계를 주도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처럼 자존심 강한 영국인들이 다른 나라는 몰라도 한국은 인정하기 시작하고 있다 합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는 영국 대 한국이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와 엄청난 토론의 현장이 벌어졌고 며칠 새 수백 개의 댓글들이 쏟아져 나오며 인기 게시글이 되었습니다. 사실 사진을 보게 되면 외국인 글쓴이가 글을 올린 의도는 경제력이나 문화 수준 등을 비교하기보다는 그저 비슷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한국과 영국의 국토 면적에 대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았습니다. 단순히 어느 나라가 더 뛰어나다는 게 아니라 그저 한국과 영국의 국토 모양과 크기가 비슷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런데 글쓴이의 의도와는 달리 어느 순간부터 해외 네티즌들은 단순히 면적 차이만이 아닌 한국과 영국의 경제, 문화, 교육 등 여러 가지 장단점에 대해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신기했던 건 놀랍게도 영국만을 극찬할 것 같은 자존심 강한 영국인들이 오히려 한국을 먼저 칭찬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럼 영국인들이 직접 말하는 한국이 영국보다 뛰어난 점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어느 곳에서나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뜻밖에도 영국은 인구가 밀집이 되어 있는 도시가 아니라면 통화 신호율이 현저하게 급감한다고 합니다. 조금만 교외로 나가면 전화가 잘 터지지 않는 것이죠. 반면 한국의 경우에 전화통화가 안 되는 곳을 찾는 게 훨씬 더 어려운 수준인데요. 무인도 같은 섬이나 사람이 아예 살지 않는 깊은 오지 정도가 아니라면 사실상 전국 어디에서나 통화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예전에는 한국도 엘리베이터 안에서는 전화가 끊기기도 했지만 포지, 파이브지 시대로 접어들면서 다 과거의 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영국의 경우 도시와 도시 간의 통신거리가 굉장히 멀어 중간중간 신호가 안 잡히는 곳이 여전히 존재하고 심지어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지하철에서 아예 통화조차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영국의 수도인 런던에서조차 말이죠.
이러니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전화를 쓰는 한국인들이 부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믿기지 않겠지만 최근에도 영국에서는 지하철을 탈 때 스마트폰을 쓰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전화도 여전히 신호가 약하기 짝이 없고 통신 환경 역시 대부분 쓰리지이거나 좋아봤자 포지 수준에 불과하며 그마저도 안 터지기 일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국인들은 지하철에서 신문을 읽거나 핸드폰으로 노래를 듣는 것이 일상화되어 있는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전혀 달랐습니다. 한 영국인은 한국에서 처음 지하철을 탔는데 옆자리에 있는 한국인이 통화를 하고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더해 웹서핑을 하거나 스마트폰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까지 즐비한 모습은 영국이라는 나라가 부끄러워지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직접 두 눈으로 그 장면을 본 영국인은 그저 신세계다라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더해 영국인들이 한국을 부러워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지하철에서 와이파이가 터진다는 점입니다. 사실 이것은 영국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들이 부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지하철뿐만 아니라 버스나 카페, 식당, 심지어 길거리에서조차 와이파이가 터지고 무료라는 점에서 감탄을 금치 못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산의 존재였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여러 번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외국인들이 한국을 찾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산의 존재 때문입니다. 국토 면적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산지로 이루어진 만큼 한국의 산은 뛰어난 접근성을 가지고 있으며 세계적인 도시인 서울에서도 대중교통을 이용해 아름다운 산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은 한국 여행의 큰 장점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한국의 수도 서울에는 수많은 산들이 있는 것과는 달리 영국의 수도 런던에는 산이 없습니다. 따라서 영국인들은 등산을 즐기기 위해 인구가 많은 런던이나 잉글랜드를 벗어나 저 멀리 위치해 있는 웨일즈나 스코틀랜드로 가야 겨우 등산을 즐길 수 있죠. 그래서 영국인들이 궁여지책으로 가는 곳이 공원이라고 합니다. 사실 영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높은 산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저산국이라고 불리기도 하죠. 그나마 있는 대부분의 산들이 언덕 수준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영국 런던에는 높은 언덕의 공원을 만들어 사람들이 등산을 즐기도록 만들어 놓은 곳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런던에서 가장 높다는 산이라고 해봤자 해발 백삼십사 미터로 사실상 한국의 고층 빌딩보다 낮은 수준인데요. 한국에서도 결코 높다고 할 수 없는 서울의 대모산이 이백구십삼 미터, 구룡산이 이백팔십삼 미터인 것만 보더라도 영국인들이 왜 이렇게 한국의 산을 보고 부러워하는지 쉽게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어디에나 있는 화장실이었습니다.
영국을 여행하는 외국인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것이 화장실 찾기라고 합니다. 지하철역 내부에도 화장실이 거의 없으며 건물 안은 다 개인 사업자 소유라 무료로 이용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영국에서 공공화장실을 가기 위해서는 식당이나 카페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해야 하는데 커피나 음식을 먹지 않고 화장실을 이용하면 이상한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마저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지하철 안에 화장실이 없는 곳이 없고 공공기관마다 화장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며 정말 급하면 카페나 식당에 들어가 화장실을 가도 불쾌하게 보는 사람들이 거의 없죠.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이제는 더 이상 자존심 높은 영국인들마저 한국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이유가 되고 있다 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과 영국 비교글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런던은 십 년이 지나 다시 찾아와도 변한 건 거울 앞에 선 자신뿐? 이라는 속설이 있죠. 그만큼 영국은 한국보다 훨씬 변화에 느린 나라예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산업혁명 이후 영국인들은 도태되기 시작했고 한국인들은 전쟁 이후 급변하기 시작했다. 이제는 한국을 무시할 때가 아니라 돈을 주고서라도 배워야 한다. 그게 아니라면 영국은 다시 산업혁명 이전으로 몰락하고야 말 것이다. 다들 오해하는 게 있는데 한국은 거의 모든 면에서 영국보다 뛰어나. 한국을 무시하는 사람들 중에 한국을 한 번이라도 가본 사람이 있는지 궁금하다. 영국과 한국은 땅덩이만 비슷하지 같은 것이 하나도 없어요. 대부분 영국이 한국보다 부족하죠. 다른 건 제쳐두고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편의적인 문제에서 한국이 월등하게 영국을 이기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생활하다 다시 영국으로 돌아갔는데 지하철만 타도 하루빨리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기분을 느껴. 내 고국이 영국이 아니라 한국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기도 해. 공감입니다. 한국에서 살아보기 전까진 그렇게 불편하다는 생각을 못했는데 한국에서 너무나 편함을 경험하고 나니 도저히 영국에서 살지 못하겠어요. 스마트폰을 편하게 못 쓰는 것이 이렇게 힘들 줄 몰랐습니다. 영국보다 한국이 제일 좋았던 이유는 국립공원이 서울에 있다는 것이다. 북한산 국립공원을 간 적이 있는데 서울 한복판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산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은 복권 그 이상의 행운입니다. 영국에서 국립공원을 가려고 한다면 아마 도착하기 전에 지치고 말 것입니다. 그렇다고 런던에 있는 언덕 수준의 공원들을 가면 사실상 그냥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과 다름이 없죠. 한국은 진짜 산타기 좋은 나라인 것 같아. 영국에 살 때도 등산을 좋아해서 스코틀랜드를 자주 갔었는데 한국에 오니 내가 묵었던 호텔에서 두 시간이면 멋진 산을 오를 수가 있었어. 여행객들에게 한국의 와이파이보다 더 큰 선물이 있을까? 한국에 오면 굳이 돈 들여 데이터를 살 필요가 없어.
거의 모든 곳에 무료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거든. 그리고 그 무료 와이파이마저 런던에서 쓰는 기본 데이터보다 더 빨라. 영국이라는 나라에서 한국 같은 수준의 와이파이를 바라지는 않습니다. 인프라의 차이는 어쩔 수 없으니까요. 다만 전화라도 제대로 터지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화장실의 수준만 봐도 그래. 한국에서 제일 더러운 화장실 수준이 아마 영국에서 제일 깨끗한 화장실일 것이다. 근데 그마저도 돈을 받고 이용해야 하지. 또한 그것조차도 찾기가 힘든 곳이 영국이야. 한국의 수많은 지하철역마다 화장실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땐 정말 충격이었다. 대체 왜 영국은 한국처럼 못하는 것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분석한 한국과 영국에 대한 내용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